진짜 나 이번 이사하면서 멘탈 다 털렸다. 아직도 생각하면 혈압 오름. 알아놓은 이삿짐 센터가 예약이 꽉 찼길래 평이 괜찮다는 새 업체를 급하게 예약했거든. 전화 상담할 땐 세상 친절했어. 고객님, 저희는 깨끗하고 빠른 이사로 유명합니다. 그 말만 믿은 내가 바보였지. 이사 당일 아침부터 불길했어. 약속이 여덟 시였는데 아홉 시 반까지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전화하니까 기사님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그 거의가 한 시간이더라. 근데 진짜 시작은 그 다음이었어. 일단 직원이 네 명이라더니 세 명만 와. 한 명은 신입이라 물건 들다가 아야아야만 함. 나중엔 허리 아프다고 쉬더라. 그리고 옷장 분해하던 분이 드릴로 바닥 찍어서 마루에 구멍 냄. 아, 이거 원래 약했네 이러고 쓱 웃어. 심지어 우리 집 냉장고 문짝 긁혀서 페인트 다 까짐. 보상 이야기하니까 기사님이 사진 보내드릴게요 했는데 그 기사님은 연락 두절. 사무실 전화했더니 담당자 휴무라 월요일에 연락드릴게요. 그게 지금 삼 주째야. 근데 진짜 문제는 속도보다 정리였어. 분명 분류해둔 상자에 주방용품, 화장대, 옷장 이렇게 써놨거든. 근데 새집 와서 풀어보니까 주방 박스에서 드라이기가 나오고 화장대 박스에 수세미랑 국자가 들어있음. 그걸 보고 진짜 현타 왔다. 결국 이사 끝나고 정리만 사흘 걸렸어. 살림살이 반은 어디 있는지도 몰라서 찾느라 스트레스 폭발. 지금도 리모컨 하나는 행방불명임. 하, 진짜 이사 한 번으로 이삿짐 센터 불신증 걸렸어. 다음부턴 진짜 후기 백 개는 읽고 고를 거야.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 이번에 진짜 몸으로 배웠다니까.